나이가 들어 살다 보면 살아온 날들이 후회투성임을 알게 된다. 그러나 아무리 후회를 해도 지나간 과거는 다시 돌아올 수가 없으니 생각하면 할수록 씁쓸함만 더해가는 것이다. 그때는 왜 그렇게 살아야 했는지를 생각해 보면 나름대로 최선을 살았다고 할 수는 없을 것이다. 물론 그 당시는 최선이었을지 몰라도 지나고 보면 모두가 엉성하고 잘못 살아왔고 후회가 남는 시절이었음을 알게 된다. 이런 일련의 지난 과거사들의 후회는 가슴 한구석에서 기록이 되어 새록새록 깨어나지만 과거란 지나간 흐르는 물처럼 되돌릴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가슴만 미어질 뿐이다. 그때는 왜 깨닫지 못하고 이 삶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모른다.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고 살려고 노력을 했지만 지나고 보면 모두가 미흡했고 잘못 살아온 것임을 깨닫고는 후회를 하게 될 뿐이다. 그래서 누군가는 말하길 그때 조금만 더 잘했으면 혹은 그때도 지금의 생각을 했더라면 하고 아쉬워하지만 지나간 세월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하며 새로운 시작이니 지나간 과거는 잊으라고 한다. 두 번 다시 후회할 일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의 삶에 충실하게 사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것이다. 그렇다. 아무리 지나간 잘못을 후회를 해도 이제는 흘러간 과거일 뿐 돌이킬 수가 없다면 반복해서 실수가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한때는 좋은 시절을 만나 잘 나가지 않는 사람이 없고 사람마다 전성기가 분명히 있었을 테지만 모든 것은 바람처럼 흘러가는 뜬구름이나 강물 따라 흘러가는 물처럼 바라보는 사이에도 속절없이 시간은 흘러가 버리니 지나온 과거에 대해서도 후회를 할 수밖에 없는 모양이다. 이런 후회를 하는 사람은 이미 늙어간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힘이 있고 의욕이 살아있을 때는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살았지만 지금은 아니기 때문에 과거에 집착을 하면서 후회를 하는 모양이다. 젊은 사람들은 후회가 거의 없다. 어떤 삶을 살지라도 현재가 중요한 것이지 과거에 연연하지 않는 의연함을 보이며 살아간다. 따라서 후회는 나이 든 사람들의 회한이고 염려일 뿐인 것이다. 그때 조금만 열심히 살아서 돈도 모으고 명예를 가졌더라면 좋았을 것을 하고 후회도 해본다. 그러나 당시를 생각해보면 그럴 능력도 여유도 없었기에 지금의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과거는 현재를 낳고 현재는 미래를 낳는다고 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현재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다. 과거 따위에 연연해서 살아가면 모두가 불행함을 느끼게 될 뿐이다. 과거는 과거요, 현재가 중요함을 안다면 후회가 없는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
지나온 과거에 묻혀서 사는 사람들은 이미 죽어있는 정신적인 사망자들 뿐이다. 지나간 과거의 화려함과 찬란함이 지금 나의 삶에 무슨 도움이 되며 무슨 소용인가. 과거에 집착을 하는 사람은 그만큼 불행하다는 것이다. 공자에게 제자가 묻기를 사람이 죽으면 어디를 가며 어떻게 됩니까? 라고 사후의 대리를 묻자 공자께서 하신 말씀이 현재도 잘 모르는데 어찌 죽음을 알 수가 있겠느냐고 하셨다. 오늘을 사는 것만으로도 힘들고 복잡한데 과거를 들어서 어쩌란 말인가. 절대로 과거는 돌이킬 수가 없는 것이고 후회를 하면 할수록 마음만 아플 뿐인 것이다. 이제는 후회 따위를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지금 이 순간의 즐거움을 찾고 지난 시간들 속에서 누리지 못한 것들을 실컷 누리며 살아가야 한다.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우면서 과거에 해보고 싶었던 일이나 좋아하는 것들을 해보면서 지금이라는 순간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면 그만인 것이다. 금방 스쳐 지나갈 세월을 촌시라도 아끼고 사랑한다면 세상을 위해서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자기 만족을 하며 이웃과 더 많은 사랑과 은혜를 베풀고 살면 되는 것이지 지나간 것에 후회 따위의 시간을 허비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물론 모든 사람들은 지나온 세월 속에 후회가 없는 삶이 없다. 그러므로 지나간 세월은 지나간 대로 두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있으니 우리는 안심을 해도 좋다. 그저 후회가 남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해 살아갈 뿐이다. 생각해보면 아이들이나 젊은 사람들은 거의 후회가 없다. 비록 실수를 할지라도 반성을 하지 후회를 하지는 않는다. 지나온 세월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더 많이 남아있기 때문인 듯하다. 그러다 보면 후회는 나이 든 사람들의 전유물임을 알게 된다. 어떤 사람들은 꿈을 꾸어도 과거가 생각나고 그때의 삶 속에서 절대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런데 그것은 바로 자신들이 늙어간다는 증거이며 다가올 미래보다는 지나온 세월에 집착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다. 그러나 과거는 과거요, 현재는 살아있는 오늘임을 잊지 말고 살면 그만이다. 지난 아픈 과거를 생각하며 억울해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 마음이 이해는 되나 결코 그럴 필요가 없다고 느끼게 된다. 당시에는 그 시대에 비가 내렸고 비록 그 비를 맞으며 온갖 압박을 받거나 모진 핍박 속에 살아왔을지라도 당장 어쩔 수가 없다. 그만큼 자신들은 그 시대의 재물이었고 암울한 시대를 살아왔다고 믿기 때문이 아닌가 싶다. 그러나 모든 것을 과거의 잘못으로 넘기려 해서는 안 된다. 과거는 비록 어두운 곳일지라도 이는 필연이었고 지금이 중요함을 알아야 하는 것이다.
지금도 알지 못하면서 과거에 갇혀 산다면 돌아올 미래는 더욱 암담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과거를 잊고 오늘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리고 후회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 후회는 불행의 씨앗이며 결코 돌이킬 수 없는 과거에 집착하는 것일 뿐이다. 우리 인생에 흘러간 역사는 기억을 하되 슬퍼하거나 분노할 필요는 없다. 생각해보면 과거라는 것은 그것이 필연이든 우연이든 그때 그곳에 있어야만 했던 어떤 사건들의 총합이기에 절대로 내가 더 잘한다고 해서 되돌아가 바꿀 수 있는 무언가가 아니다. 흔히들 과거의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은 미래도 알 수가 없다고 한다. 이는 과거를 반면교사로 삼아서 두 번 다시 우를 범하지 말라는 것이지 과거나 붙들고 살라는 말은 아닌 것이다. 주어진 시간만큼 충실하게 살아왔고 최선을 다했다면 그만인 것이지 역사를 바꿀 수는 없는 것이다. 지나간 과거사나 살아온 날들에 대하여 호소를 하거나 후회를 하는 것은 시간 낭비이며 자신들을 알아달라는 핑계라고 할 수밖에 없다. 되돌릴 수가 없는 개인의 역사를 그때는 억울하다고 소리치지 못하고 지금에 와서 야단을 친다 해도 달라지는 것은 없다. 그렇게 후회가 되고 분하다면 그때로 다시 되돌아가거나 그렇지 못하면 후회가 되는 일을 다시 시작하면 될 뿐인 것이다. 그러나 명백한 것은 그때로 되돌아갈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살아가면서 오늘의 중요성을 알고 최선을 다하면 그것으로 만족해야지 과거의 매인 삶을 살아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다. 또한 사람들은 누구나 시대를 살아오면서 자기들의 역할을 하면서 살아오도록 되어 있기에 현재의 삶에 충실하되 후회가 단 일도 없는 삶이란 있을 수가 없다는 사실도 알면서 살아가자. 나이가 들어 살다 보면 살아온 날들이 후회투성임을 알게 된다. 그러나 아무리 후회를 해도 지나간 과거는 다시 돌아올 수가 없으니 생각하면 할수록 씁쓸함만 더해가는 것이다. 그때는 왜 그렇게 살아야 했는지를 생각해보면 나름대로 최선을 살았다고 할 수는 없을 것이다. 물론 그 당시는 최선이었을지 몰라도 지나고 보면 모두가 엉성하고 잘못 살아왔고 후회가 남는 시절이었음을 알게 된다. 이런 일련의 지난 과거사들의 후회는 가슴 한구석에서 기록이 되어 새록새록 깨어나지만 과거란 지나간 흐르는 물처럼 되돌릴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가슴만 미어질 뿐이다. 그때는 왜 깨닫지 못하고 이 삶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모른다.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고 살려고 노력을 했지만 지나고 보면 모두가 미흡했고 잘못 살아온 것임을 깨닫고는 후회를 하게 될 뿐이다.
그래서 누군가는 말하길 그때 조금만 더 잘했으면 혹은 그때도 지금의 생각을 했더라면 하고 아쉬워하지만 지나간 세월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중요하며 새로운 시작이니 지나간 과거는 잊으라고 한다. 두 번 다시 후회할 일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의 삶에 충실하게 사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것이다. 그렇다. 아무리 지나간 잘못을 후회를 해도 이제는 흘러간 과거일 뿐 돌이킬 수가 없다면 반복해서 실수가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한때는 좋은 시절을 만나 잘 나가지 않는 사람이 없고 사람마다 전성기가 분명히 있었을 테지만 모든 것은 바람처럼 흘러가는 뜬구름이나 강물 따라 흘러가는 물처럼 바라보는 사이에도 속절없이 시간은 흘러가 버리니 지나온 과거에 대해서도 후회를 할 수밖에 없는 모양이다. 이런 후회를 하는 사람은 이미 늙어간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힘이 있고 의욕이 살아있을 때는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살았지만 지금은 아니기 때문에 과거에 집착을 하면서 후회를 하는 모양이다. 젊은 사람들은 후회가 거의 없다. 어떤 삶을 살지라도 현재가 중요한 것이지 과거에 연연하지 않는 의연함을 보이며 살아간다. 따라서 후회는 나이 든 사람들의 회한이고 염려일 뿐인 것이다. 그때 조금만 열심히 살아서 돈도 모으고 명예를 가졌더라면 좋았을 것을 하고 후회도 해본다. 그러나 당시를 생각해보면 그럴 능력도 여유도 없었기에 지금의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과거는 현재를 낳고 현재는 미래를 낳는다고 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현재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다. 과거 따위에 연연해서 살아가면 모두가 불행함을 느끼게 될 뿐이다. 과거는 과거요, 현재가 중요함을 안다면 후회가 없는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 지나온 과거에 묻혀서 사는 사람들은 이미 죽어있는 정신적인 사망자들 뿐이다. 지나간 과거의 화려함과 찬란함이 지금 나의 삶에 무슨 도움이 되며 무슨 소용인가. 과거에 집착을 하는 사람은 그만큼 불행하다는 것이다. 공자에게 제자가 묻기를 사람이 죽으면 어디를 가며 어떻게 됩니까? 라고 사후의 대리를 묻자 공자께서 하신 말씀이 현재도 잘 모르는데 어찌 죽음을 알 수가 있겠느냐고 하셨다. 오늘을 사는 것만으로도 힘들고 복잡한데 과거를 들어서 어쩌란 말인가. 절대로 과거는 돌이킬 수가 없는 것이고 후회를 하면 할수록 마음만 아플 뿐인 것이다. 이제는 후회 따위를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지금 이 순간의 즐거움을 찾고 지난 시간들 속에서 누리지 못한 것들을 실컷 누리며 살아가야 한다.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우면서 과거에 해보고 싶었던 일이나 좋아하는 것들을 해보면서 지금이라는 순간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면 그만인 것이다. 금방 스쳐 지나갈 세월을 촌시라도 아끼고 사랑한다면 세상을 위해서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자기 만족을 하며 이웃과 더 많은 사랑과 은혜를 베풀고 살면 되는 것이지 지나간 것에 후회 따위의 시간을 허비할 필요는 없는 것이다. 물론 모든 사람들은 지나온 세월 속에 후회가 없는 삶이 없다. 그러므로 지나간 세월은 지나간 대로 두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있으니 우리는 안심을 해도 좋다. 그저 후회가 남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해 살아갈 뿐이다. 생각해보면 아이들이나 젊은 사람들은 거의 후회가 없다. 비록 실수를 할지라도 반성을 하지 후회를 하지는 않는다. 지나온 세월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더 많이 남아있기 때문인 듯하다. 그러다 보면 후회는 나이 든 사람들의 전유물임을 알게 된다. 어떤 사람들은 꿈을 꾸어도 과거가 생각나고 그때의 삶 속에서 절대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런데 그것은 바로 자신들이 늙어간다는 증거이며 다가올 미래보다는 지나온 세월에 집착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하다. 그러나 과거는 과거요, 현재는 살아있는 오늘임을 잊지 말고 살면 그만이다. 지난 아픈 과거를 생각하며 억울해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 마음이 이해는 되나 결코 그럴 필요가 없다고 느끼게 된다. 당시에는 그 시대에 비가 내렸고 비록 그 비를 맞으며 온갖 압박을 받거나 모진 핍박 속에 살아왔을지라도 당장 어쩔 수가 없다. 그만큼 자신들은 그 시대의 재물이었고 암울한 시대를 살아왔다고 믿기 때문이 아닌가 싶다. 그러나 모든 것을 과거의 잘못으로 넘기려 해서는 안 된다. 과거는 비록 어두운 곳일지라도 이는 필연이었고 지금이 중요함을 알아야 하는 것이다. 지금도 알지 못하면서 과거에 갇혀 산다면 돌아올 미래는 더욱 암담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과거를 잊고 오늘 최선을 다해야 한다. 그리고 후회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 후회는 불행의 씨앗이며 결코 돌이킬 수 없는 과거에 집착하는 것일 뿐이다. 우리 인생에 흘러간 역사는 기억을 하되 슬퍼하거나 분노할 필요는 없다. 생각해보면 과거라는 것은 그것이 필연이든 우연이든 그때 그곳에 있어야만 했던 어떤 사건들의 총합이기에 절대로 내가 더 잘한다고 해서 되돌아가 바꿀 수 있는 무언가가 아니다. 흔히들 과거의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은 미래도 알 수가 없다고 한다. 이는 과거를 반면교사로 삼아서 두 번 다시 우를 범하지 말라는 것이지 과거나 붙들고 살라는 말은 아닌 것이다.
주어진 시간만큼 충실하게 살아왔고 최선을 다했다면 그만인 것이지 역사를 바꿀 수는 없는 것이다. 지나간 과거사나 살아온 날들에 대하여 호소를 하거나 후회를 하는 것은 시간 낭비이며 자신들을 알아달라는 핑계라고 할 수밖에 없다. 되돌릴 수가 없는 개인의 역사를 그때는 억울하다고 소리치지 못하고 지금에 와서 야단을 친다 해도 달라지는 것은 없다. 그렇게 후회가 되고 분하다면 그때로 다시 되돌아가거나 그렇지 못하면 후회가 되는 일을 다시 시작하면 될 뿐인 것이다. 그러나 명백한 것은 그때로 되돌아갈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살아가면서 오늘의 중요성을 알고 최선을 다하면 그것으로 만족해야지 과거의 매인 삶을 살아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다. 또한 사람들은 누구나 시대를 살아오면서 자기들의 역할을 하면서 살아오도록 되어 있기에 현재의 삶에 충실하되 후회가 단 일도 없는 삶이란 있을 수가 없다는 사실도 알면서 살아가자.